요즘 맨날 이것만 마십니다. 운동하기 전에. 여기 약간 그 마음의 안식처야. 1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데 거의 1년에 한 번? 올 때마다 약간 평온해져, 마음이. 이발했는데 어떤가요? 짧게 깎았는데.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키다리 형님하고 예전에 한번 만났을 때가 언제였죠? 마지막으로 만난 게 1년 정도 됐다.
음.
그때도 이제 1년 정도 전이니까 오랜만에 왔죠?
음.
1년 이후에 만났더니 형이 갑자기 요식업계 사장님이 되셔가지고 <laughs> 어떠신가요? 요즘 어떻게 지냈어요, 형님?
일단 아시다시피 뭐 센터는 계속 직원들이 너무 잘 관리해주고 있고, 저는 이제 아래서 주방에서, 네, 말이 좋아 사장이지 그냥 뭐 주방에서 계속 구르고 있습니다.
고깃집 사장님. 어떻게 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이거 뭐 1년 1년이 계속 직업이 바뀌는 것 같은데.
네. 근데 그만큼 더 바빠지셨겠다, 형님.
그렇죠. 지금 주 7일째로 지금 한 5개월째? 네, 그렇게 살고 있어요.
같이 한번 운동 한번 해볼 건데 오늘 부위 어디로 하실 건가요?
글쎄, 뭐 등도 괜찮고 어깨도 괜찮고
네. 등 어깨 조금 조금 가시죠.
그럽시다.
네, 등 어깨 엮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도 내 기억에 풀다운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형님이. 뭔가 이 Y 테이프가 더 강해진 것 같은데? 허리 쪽에 와, 살이 하나도 없네. 비시즌이 맞는 거죠? 그냥 아예 형님.
아니요, 계속 시즌이었던 것 같아.
그니까 형님한테는 비시즌이라고는 없는 것 같아. 형님 이거 하실 때 견갑 이렇게 앞으로 그냥 빼세요? 어떻게 하세요?
그냥 보낼 땐 그냥 편안하게 보내고, 올 때는 억지로 막 등을 모으려고 하진 않는 것 같아. 그냥 상완만 잘 끌어내리려고. 그럼 느낌이 광배 쪽으로 좀 많이 오겠지. 보면 너는 이렇게 뒤로 당기려고 그러잖아.
네, 이렇게 둔다.
그냥 밑에 누르면서 그냥 쑥, 그냥 누르거든. 근데 사실 뒤로 당기는 게 틀린 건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자연스럽게 그냥 상완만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팔 쪽만. 7, 8, 9. 그렇네. 굳이 뒤로 당기려고 하지 않으시네, 그냥. 그러면 형님은 거의 대부분 등 운동할 때 풀다운은 먼저 하는 운동으로 웬만하면 고정이에요?
오,
대부분?
그런 편이긴 해. 풀다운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풀 백 동작하고,
와.
이렇게 하고, 이제 풀 백, 어우, 오늘 왜 이렇게 펌핑이 되냐?
후. 두 번째 운동은 로우. 이것도 너무 제끼려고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형님.
셋. 이거는 최대한 그냥 더 견갑 모아준다고 생각해야 돼. 어차피 그래봐야 팔꿈치 뒤로 많이 안 넘어가거든요. 아홉, 열.
요새 저는 이제 지금은 수프로 바뀐 아프리카TV에서 라이브 방송 한 1년 집중해서 했나? 네, 다행히 거기서 이제 또 시청자분들이 재밌게 잘 봐주셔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좀 집중 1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가 조금 소홀해지고 이렇게 되긴 했는데 다시 같이 잘하는 방향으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그러다 보니까 방송인들 패턴은 완전 저녁이잖아요.
그치.
아침에 안 살아요. 거기 다 아침에 자요. 근데 거기 또 맞춰가려면 저도 아침에 잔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완전 사람의 생활 패턴이 망가져 버려가지고 이건 되게 좀 힘든 부분? 커버가
근데 사실 뭐 본인이야, 본인 직장이니까 직업이니까 이제 그렇게 살 수 있는데 이제 주변 사람들이 힘들지.
어쩔 수 없지.
주변 사람들은 사실 너 생활 패턴에 맞춰서 살면 그 사람 완전히 이제 반대가 돼야 되는 거니까.
힘들죠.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빠박.
이게 파트너 운동을 하니까 좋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후. 사업 시작하시고 나서 운동 시간 비중이 조금 줄었어요? 자주 가세요?
6월 중순에 오픈하고 8월 그 광복절 전까지는 운동 일주일에 많이 해봐야 한 번.
안 했네, 그냥.
거의 안 했지. 9월부터 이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운동 조금씩 다시 시작하다가 되게 몸이 진짜 부서질 것 같아.
최근
요식업 하시는 선배님들이 이제 고깃집을 왜 하냐, 그 고생길로 왜 들어가냐.
댓글이 많더만, 아, 요식업 힘들 텐데, 요식업 힘든데, 이런 댓글들 많더라고, 형님 고깃집 얘기하니까.
근데 진짜 힘들긴 하더라고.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오케이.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음 대회는 몇 월 달쯤으로 예상하세요?
글쎄, 일단은 운동하면서 몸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작년엔 사실 준비를 좀 체계적으로 잘 못해서 그게 좀 아쉬워가지고 이제 올해는 뭐 결과 어쨌든지 간에 이제 좀 준비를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해보자 라고 했는데 그냥 몸 상태로만 보면 작년보다는 뭔가 조금이라도 더 준비가 됐었거든. 근데 1등이랑은 더 멀어진 거야. 결과적으로 그 1등을 하지 못하면 사실 국내에서는 프로카드가 불가능한 거잖아. 프로 카드를 내가 따겠다라는 목적으로 간다 그러면 매년 뛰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있을까?
왜냐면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또 그 기간만큼 또 소모가 되는 거니까. 근데 또 이승철 선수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매년 대회를 뛰지 않으면 몸이 매년 성장하기 힘들다.
아, 선수님 피드백은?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건 맞는 것 같아, 솔직히.
거기 생각이 또 많아지는 거지.
다섯, 여섯, 일곱, 아홉, 나이스. 나이스.
와, 힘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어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와. 형님하고 이렇게 운동하니까 옛날에 그때 생각난다. 공장 터지 그 부지에다가 기구 싹 깔아놓고 같이 운동했을 때 그때 생각나네.
아, 돈지랄 한번 시원하게 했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네가 등 쓰면서 이게 외회전이 잘 안 걸리네. 다 이렇게 다 내회전 걸어가지고 이렇게 당겨버리네 약간.
걸어야 되는데
내회전이 걸리면서 당겨버리면 이제 광배근을 잘 못 쓰니까. 그립을 좀 좁게 잡아보는 것도 괜찮아.
그립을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게 사실 광배근을 쓰기가 더 편하니까. 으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하나, 둘,
아유.
하나, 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체지방 몇 정도 나오는 거예요, 형님?
나는 이게 항상 키가 있어서 체지방이 좀 낮게 나와가지고. 근데
한 7, 8%쯤 나올 것 같은데?
그 정도 나올까?
맞죠?
나 이때까지 살면서 먹었던 삼겹살보다 최근 4개월 동안 먹은 삼겹살이 더 많은 것 같아. 매일 저녁에 먹으니까. 그러니까 고기가 막 냉장고에 잔뜩 있으니까 딴 거 먹기도 애매하고.
닭가슴살 안 먹어요?
닭가슴살도 지금 집에 냉장고에 없어.
에?
그냥 목살 구워 먹고 뭐 삼겹살 구워 먹고.
다섯, 여섯, 일곱, 아홉, 나이스.
아이고.
난 이 운동이 제일 어려워. 이걸로 어깨 후면.
서베이를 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당장 그냥 바로 시합 나가도 될 것 같은 몸인데? 고기 굽다가 바로 올라가도 돼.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나는 3대장 그분들 영상 다 보거든.
아, 진짜요? 형님 3대장님도 좋아했었어요, 원래?
대회 준비할 때 먹방을 보게 되는데 다른 먹방들은 사실 재미가 좀 없어.
아, 그냥 먹기만 하니까.
그냥 정말 먹기만 하시니까. 근데 그분들은 이제 먹는 게 어떻게 보면 백그라운드처럼 느껴지고 본인들 막 사는 얘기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얘기들을 막 하잖아.
포커싱 돼버렸으니까.
거의 내가 봤을 때 재생목을 거의 다 본 것 같아. 그때 대회 준비하면서.
3대장 거? 거기에 채널이 약간 매력이 뭔가 먹방을 본다라기보다 약간 그냥 토크하는 거?
맞아.
그냥? 아, 좋다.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하잖아. 이렇게.
네.
이거를 옆으로 멀리 보낸다고 생각해야 돼. 멀리. 위로 끌어올리는 게 아니고. 그리고 약간 라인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잡아놓으면 여기 힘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여기 힘이 딱 걸린단 말이야. 그리고 올릴 때는 사실 신경 쓸 필요 없는데 내릴 때는 견갑이 뒤로 이렇게 들어가지 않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떨어져야 돼.
낮추고 해봐야겠다, 그러면.
엄청 낮춰야 돼. 내릴 때는 보면은 이 맨 끝에 살짝 올라오는 거 보이지? 잡아놔야 돼. 근데 신기한 게 어깨 좋은 사람들, 선수분들 만났을 때 그걸 다 강조하더라고.
네. 형님하고 이제 운동을 시원하게 잘 끝내봤고 이 밑에 내려가서 먹방할 거거든요. 제 전문 먹방으로 한번 넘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럽시다.
형님, 지금 어떻게 보면은 세 가지를 병행하잖아요. 대회를 목표로 이제 또 운동하고 계시고 또 이제 헬스장 대표이시기도 하고 밑에 이제 고깃집 사장이시기도 하니까 <laughs> 정말 바쁘게 사십니다, 형님. 진짜 맛있게 잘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운동 잘 끝났고 마시는 보충제는 랭킹닭컴의 프로틴 러쉬 초코 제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당이 1g밖에 안 들어가 있고 프로틴이 27g 들어가 있어가지고 굳이 뭐 통에 넣어서 섞을 필요 없어서 편합니다. 이제 삼겹살 먹으러 가지. 으아.